부동산 시장 침체로 경매시장에 저렴한 폭탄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전국 아파트 경매 진행 건수가 3년 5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고 서울도 8년 10개월 만에 가장 많은 아파트가 경매시장에 나왔습니다. 지지옥션이 발표한 4월 경매 동향 보고 등에 따르면 전국 아파트 경매 진행 건수가 3,144건으로 한 달 전보다 18% 이상 상승했고 2020년 11월 이후 3년 5개월 만에 다시 월 3,000건을 넘었습니다. 고금리와 부동산 시장 침체 상황을 견디지 못한 매물이 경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폭탄 매물이 쏟아지면서 경매 물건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낙찰률이 40.5%로 상승했고 낙찰가율도 5개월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상대적으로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됐던 서울도 분위기가 비슷합니다. 서울 아파트 경매 진행이 351건으로 2015년 6월 이후 8년 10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고 낙찰률과 낙찰가율 모두 상승 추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 잠실과 한남동, 여의도 등 주요 지역에서 낙찰가율이 상승했으며 그 외 지역들에서는 9억 원 이하 아파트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경기도와 인천도 경매 사례가 최대 30% 이상 급증하는 등 집주인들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해지면서 공공주택 등에서도 미분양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LH는 결국 판매 수수료를 지급하는 분양 유치금 제도를 다시 도입했습니다. LH 분양주택을 소개하는 기존 입주자나 지역 공인중개사들에게 현금을 지급하는 것으로 일부 상품은 유치금만 최대 690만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LH는 최근 울산 다운이지구 신혼희망타운을 대상으로 분양유치금 제도를 도입한다고 공고했습니다. 해당 주택 분양계약자를 소개하면 가구당 300만 원을 지원하며 책정된 분양유치금 규모만 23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사업지는 당초 울산 지역에서 최초로 공급하는 신혼희망타운으로 관심을 모았으나 지방주택시장 침체로 대규모 미분양이 발생했습니다. 심각한 미분양은 다른 지역도 분위기가 비슷합니다. 세종시에 위치한 LH 미분양 상가는 분양유치금으로 280만 원에서 최대 690만 원을 책정했고 전북 익산에서는 미분양 세대 분양 유치업체 선정을 추진 중입니다. 분양 대행사 등 전문업체가 미분양을 판매하면 세대당 최대 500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LH 관계자는 상황에 따라 분양 유치금을 확대하는 등 추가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